미스트롯 삼 대회가 한창 진행되는 가운데 무대 뒤에서는 뜻밖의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평소 화려한 퍼포먼스와 열띤 경쟁으로 가득 찬 프로그램이지만 이번에는 긴장감과 즐거움뿐만 아니라 참가자들의 건강 문제에 대한 깊은 고민이 함께 떠올랐습니다. 특히 재능 넘치는 참가자로 주목받아온 빈예서가 돌연 실신하는 사고가 발생하면서 예상치 못한 걱정과 파문이 일었습니다. 이날 참가자들과 진행자들은 특별한 체육활동 촬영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미스트롯 삼 대회 측에서는 참가자들이 단순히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활기 넘치는 에너지를 보여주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다양한 스포츠 게임과 미션을 통해 색다른 재미를 선사하려 했지만 이 활력 넘치는 기획이 빈예서에게는 큰 부담이 되어버렸습니다. 빈예서는 티비조선으로부터 받을 특별한 상을 위해 많은 시간을 노래 연습과 체력 훈련에 쏟았다고 합니다. 몇 시간씩 연습을 거듭하다 보니 정작 점심 식사를 잊어버렸고 처음에는 단순한 피로감으로 생각하며 촬영에 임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체력이 버티지 못하고 현장에서 그대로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이 장면을 지켜보던 진행자 붐은 깜짝 놀라 서둘러 상황을 확인했고 촬영장은 순식간에 혼란에 빠졌습니다. 다른 참가자들 역시 걱정스럽게 다가와 괜찮아 라며 조심스럽게 그녀를 살폈습니다. 붐은 평소 특유의 유쾌한 진행자로 프로그램의 활력을 불어넣는 역할을 해왔지만 이날만큼은 진지한 태도로 빈예서의 상태를 살폈습니다. 의료진이 도착하기 전까지 그는 직접 물을 챙겨주고 얼굴에 바람을 불어넣으며 빈예서를 안정시키려 했다고 합니다. 결국 빈예서는 의료실로 옮겨져 휴식을 취한 뒤 깨어났지만 급격한 혈당 저하와 탈진 상태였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때 붐은 미스트롯 촬영에서 당분간 하차하라며 적극적으로 권유했다고 합니다. 아직 어린 참가자가 공연을 위해 무리하는 것이 걱정스러웠던 것이죠. 동료 참가자들도 건강이 최우선시라며 붐의 결정을 지지했습니다. 대회 주최 측과 스태프들 역시 참가자의 식사와 컨디션을 제대로 챙기지 못했다는 점을 인정하며 사과의 뜻을 밝혔습니다. 아무리 긴장감 넘치는 경연 프로그램이라 하더라도 참가자들의 건강과 안전이 최우선이라는 점을 깨닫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프로그램 측에서는 재능 넘치는 참가자들을 보다 철저하게 관리하려 했던 것이지만 그 과정에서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간과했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이 사건이 알려지면서 미스트롯 삼 대회 커뮤니티 곳곳에서는 앞으로 참가자들의 건강관리를 철저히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붐은 한 인터뷰에서 이 프로그램에 참가하는 이들은 엄청난 압박감을 느낀다.
우리는 그들의 정신적, 육체적 건강을 지켜줄 책임이 있다. 그래야 더욱 멋진 무대를 만들 수 있다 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번 일을 계기로 안전 규정과 식사, 휴식 관리를 더욱 철저히 해야 한다는 점을 절실히 깨달았다고 덧붙이며 이후 촬영과 경연 과정에서 참가자들을 더욱 세심하게 살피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붐의 신속한 대처와 하차 권유는 시청자들에게 찬사를 받았습니다. 경연에서 좋은 성과를 내고 싶은 참가자들의 심리를 이해하면서도 건강을 우선시해야 한다는 일관된 태도가 돋보였습니다. 온라인상에서도 붐이 참 배려심 깊다, 프로그램을 살리는 최고의 진행자답게 참가자도 살렸다 라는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빈예서가 다시 촬영 현장에 복귀할 수 있을지는 아직 불투명합니다. 일단 무리하지 말라는 권고에 따라 충분히 휴식을 취한 뒤 건강을 회복한 후 결정할 계획입니다. 워낙 잠재력이 큰 참가자라 대회 조직위에서도 그녀를 놓치고 싶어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그러나 건강이 우선이라는 공감대가 형성된 만큼 무리하게 복귀를 강요하지 않을 것이라는 점도 분명합니다. 이번 사건을 계기로 미스트롯 삼 대회 측은 앞으로 참가자들의 식사와 컨디션 점검을 정기적으로 할 계획이며 체력 소모가 큰 미션을 진행할 때는 전문 의료진을 더 확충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또한 긴장을 완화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명상 시간을 추가 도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노력이 결국 안전사고를 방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한편 붐은 미스트롯 삼 공식 커뮤니티를 통해 다시 한번 빈예서의 빠른 회복을 기원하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우리 프로그램의 모든 출연자들은 소중한 땀과 노력을 쏟고 있다. 시청자는 물론 우리 제작진도 그 점을 잊지 말아야 한다 라며 건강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미스트롯 삼 대회가 더욱 건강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진행되어야 한다는 점을 상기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프로그램의 경쟁 요소도 중요하지만 참가자들의 건강과 안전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일깨운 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미스트롯 삼 대회가 출연자들이 온전히 자신을 펼칠 수 있도록 건강을 최우선으로 고려하는 문화가 자리 잡기를 기대해 봅니다. 다행히 빈예서가 회복 중이며 붐과 대회 스태프들이 적극적으로 대책을 마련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의 촬영도 안전하게 진행되길 바랍니다. 이 사건을 통해 다른 예능 프로그램들도 참가자들의 컨디션과 안전을 꼼꼼히 살피는 문화가 정착되길 바랍니다. 특히 젊은 참가자들이 보다 건강한 방식으로 자신의 끼를 발산할 수 있도록 제작진과 시청자 모두가 함께 고민해야 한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이번 사건을 통해 깨닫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미스트롯 삼 대회가 참가자들이 건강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최상의 무대를 선보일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이 필요합니다.